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 앞에 나와 찬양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인하여 만족해 하시고 오늘 우리를 보시면서 웃으시고 주님, 너무도 우리가 주님이 좋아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저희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께서 말씀해 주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증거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하옵고 우리 모두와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교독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쪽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다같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예. 우리가 월요일 날 저녁 여덟 시는 이제 family conversation을 합니다. 예. 어제 저녁에 우리 아이들하고 얘기하면서 질문을 삼고 했습니다.
아, 너는 인생이 희극이냐, 네 인생은 희극이냐 비극이냐, 예. 예, 물었어요. 왜 그걸 물었나 하면은, 아, 미국의 유명한 어, 어느 영화 감독이 인생을 가까이 보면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게 아주 유명한 말이 돼가지고 아, 전해지고 많이 퍼졌어요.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써먹은 겁니다. 읽고. <laughs> 그래서 어, 너는 네 인생이 에, 비극이냐 희극이냐, 어, 그러니까 희극이라고 어, 둘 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내가 거들었습니다. 어, 너희는 정말 축복받았지. 예, 예. 이렇게 좋은 아빠 엄마가 있잖아. 예. 또 너희 얼마나 어, 어, 행복하냐. 예. 아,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인생은 비극입니까 희극입니까? 예, 할렐루야. 우리 인생이 희극이지요. 이거 다른 말로 물어볼게요. 여러분 행복합니까? 불행합니까? 행복합니다. 예. 근데 어떤 때 우리가 인생이 제일 행복한가? 예. 돈이 많을 때인가? 아니면 뭐가 막 잘 될 때인가? 어떤 좋은 일이 막 계속 생길 때인가? 어떤 때 제일 행복한가? 예. 진짜 우리가 인생이 행복한 거는 사랑할 때입니다. 예, 사랑할 때예요. 사랑할 때는 참 행복한 거예요. 예. 제가 신학교 이 학년 마치고 어, 기도원에 들어가서 기도 일 년 동안 기도 생활을 했는데, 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어, 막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 첫 번째 오는 사인이 뭔가 하면 막 그렇게 기쁜 거예요. 어, 기쁘고 막 행복한 거예요. 예. 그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뭔가 하면 뭔가 주님을 위해서 하고 싶은 거예요. 막. 예. 그래서 주님께 기도했어요. 아, 저 한 시골에 가서 시골 교회에 조금 섬기게 해 주십시오. 어. 그때는 이제 시골이 고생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금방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십오 년 정도 된 시골 교회에 갔습니다.
정말 시골이에요. 기차에서 내려가지고도 어, 어, 한 시간 정도 가까이 걸어가야 됩니다. 시골이. 근데 얼마나 늘 기쁘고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나만 기쁘고 좋은 게 아니라 교인들도 그렇게 기쁘고 좋은 거예요. 그냥. 그 교회 오는 거 그냥 너무 좋아서 새벽 두 시만 되면 교회 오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굉장히 에, 에, 민감해가지고 교회 사택이 바로 교회 문 앞에 있었는데 뭐 교인들이 이렇게 걸어가는 소리 들으면 아, 전 아무개가 가는구나 그렇게 압니다. 그걸 알고 교인들이 발을 들고 뒤꿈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데도 내가 압니다. 예. 그렇게 교인들이 와서 기도하고 막 하고 뭐 교회만 좋아하는 거야. 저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어쨌든 저를 만나고 싶어하고 같이 있고 싶어하고 뭐 아침이면은 뭘 갖다 놨는지 문 앞에다 갖다 놓고 뭐 갖다 놓은 게 별거 아니에요. 다 채소 종류 같은 거 뭐 그런 거. <laughs> 근데 나도 그렇게 좋은 거예요, 교인들이. 그렇게 교회가 좋고 교인이 좋고. 그 제가 목회를 거기서 하면 너무 사랑도 받고 내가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 약속하기를, 하나님, 이 교회당 가득 차면 저는 떠납니다. 오래 여기 있지 못합니다. 근데 교회당이 가득 찼어요. 사십오 명 되던 교인이 이백여 명이 돼서 가득 찼어요. 그래서 교회 장로님 불렀습니다. 장로님, 나 내일 떠납니다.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마세요. 왜 얘기하면 못 떠나니까 얘기하지 마세요. 그랬는데 아, 떠나는 날 교인들이 다 거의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여름철이라서 못 심는 때예요. 제가 그 걸어서 가는데 교인들이 울면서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기차역에 왔는데 교인들이 붙들고 안 놓는 거예요. 그때는 그 조역이 이렇게 기차가 떠나려면 깃대를 이렇게 흔들어야 떠나는데 이걸 붙잡고 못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날 아니까.
그리고 제가 서울 원남교회로 왔습니다. 그런데 원남교회 교인들은 하나도 생각 안 나고 머리만 숙이면 그 교인들만 생각나는 거예요. 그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눈물이 막 줄줄줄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삼 년이나 그렇게 돼요. 삼 년이나. 하도 보고 싶어가지고 내가 대구로 가는 길에 잠깐 들렸습니다. 저녁에 들렸는데 온 교인들이 다 왔어요. 그리고 뭐 방 안에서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바깥에 옛날에 시골에 멍석이 있어요. 멍석을 깔고 모여가지고 저녁을 지나고 왔는데, 아, 그 다음 소식이 들리는데 우리 친구 목사님께 예, 교회를 부탁해서 섬기고 있었는데, 아유, 그땐 전도사지. 서전도사 때문에 목회 못하겠다고. 아, 교인들이 완전히 서전도사 얘기한다고. 그 얘기 듣고는 그 다음엔 그 길을 지나면서도 아, 막 눈물이 나면서도 그걸 못 들렸어요. 사랑이라는 게, 야, 이게 사랑이구나. 아, 진짜 그때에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한 것을 경험을 하고, 아, 나는 교회 안 옮긴다 이제. 그때 그런 결심을 했었어요. 사랑은 좋은 거예요. 그냥 기쁜 거예요. 사랑은 아, 기쁘고 좋고 행복한 거예요. 뭐를 하기 때문이 아니고 그냥 좋은 거예요. 이게 바로 저의 목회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그런 첫사랑을 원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특별한 사랑을 원하는 거지, 우리가 사랑하는 것 중에 주님, 그런 사랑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에베소 교회에 주님이 원하는 사랑은 특별한 사랑. 다 같이 따라합시다. 첫사랑. 첫사랑을 원하는 겁니다. 이 교회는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 때에 삼 년이나 눈물로 기도하면서 목양했던 교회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은 이십 장에 가서 보면 이 에베소 교회를 삼 년 동안 목회하고 떠날 때에 그 바울이 눈물로 헤어졌어요. 그 교인들도 목 놓아 울고 바울도 울고.
그 바울이 떠나면서 내가 삼 년 동안 눈물로 너희에게 훈계한 것을 잊지 말라. 얼마 있지 않으면 이리가 온다. 너희를 미혹하는 이리가 온다. 하고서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헤어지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바울이 사랑했던 교회고 또 교인들도 사랑했던 교회였어요. 그 후에는 바울이 떠난 후에는 세례 요한이 이 교회를 사역했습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이 사랑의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늘 설교했던 제목이 사랑이었어요. 예수의 사랑. 그 이 교회는 특별히 주님을 사랑했던 교회였어요. 주님을 사랑했던 종들이 섬겼던 교회고, 그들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경험하고 사랑했던 교회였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밧모섬에 요한이 귀양을 가가지고 있게 되면서 이 교회는 목회자가 없었습니다. 목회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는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소망하고, 그리고 저들은 이단을 허용하지 않았고 참고 인내하며 견디면서 너무도 저들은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제가 이 교회에 가서 그 교회의 역사에 대해서 좀 기록한 것을 보는 중에서 얼마나 이 교회가 순교자가 많이 나왔는지, 순교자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는 모습이 뭡니까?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촛대 사이를 왕래하시는 이가 가라사대. 예수님 왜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고 있습니까? 너희가 지금 주의 종이 없어도 내가 주의 종들, 밧모섬에 있는 요한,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죽으러 간 바울, 내가 다 붙잡고 있다. 내가 다 그들을 오른손으로 붙잡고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는 목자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교회를 왕래하고 있다. 촛대 사이를 왕래하고 있다. 교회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내가 교회를 돌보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힘을 내라.
바로 그런 주님의 격려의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너희가 다 이렇게 잘했다. 그러나 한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어디에서 떨어진 것을 너희가 생각하고 회개해라. 그렇지 않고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기리라. 더 이상 교회가 아니다. 그렇게 만들겠다. 이건 강력한 경고인데, 강력한 경고를 할수록 주님이 그만큼 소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의 소원이 무엇인가? 첫사랑을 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음성을 우리가 듣고 정말 내가 첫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가? 오늘 우리가 그걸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 첫사랑할 때의 모습이 어떤가? 그냥 기쁜 거예요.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행복한 거예요. 그냥 웃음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러분이 첫사랑을 지금으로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의 기쁨이나 너무너무 주님이 좋고 너무너무 좋은 거, 행복한 거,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뭔지 첫사랑을 좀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식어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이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기에서 교훈하는 중요한 교훈이 뭡니까? 네가 나를 위해 수고하고 네가 나를 위해서 참고 인내하고 이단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네가 그렇게 하는 거, 그 중심 속에 내가 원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첫사랑을 원한다. 오늘 내 마음 속에, 내 중심 속에 주님을 향한 그 첫사랑이 회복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너희가 어디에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라. 오늘 이 교회가 어디에서 떨어지게 됐는가? 뭐 세상적인 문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교회가 무슨 세상 바람 때문이 아니었어요. 진리의 싸움을 오랫동안 싸우다 보니까 주님에 대한 사랑은 식어지고 주님을 위해서 산다고 하는 그것만 남아있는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이 교회에 핍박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순교자가 가장 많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 순교자가 많이 나왔다는 것은 그 교회가 그만큼 어렵게 핍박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단과 또 계속 싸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그런 투쟁, 그런데 모든 자기들의 삶을 집중하다 보니까, 신앙생활 집중하다 보니까 주님 자신에 대한 사랑은 점점 식어지고 약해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주님을 섬겨도 주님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식어질 수가 있다는 걸 생각해야 해요. 사랑이 없으면 우리의 수고가 아무리 있어도, 우리가 아무리 인내해도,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해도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주님이 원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부족하고 아무것도 못해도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가슴을 주님은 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좋아서, 주님이 기뻐서, 주님 때문에 행복해서 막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를 주님께서 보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주님이 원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좋아하고 있는 여러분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런 사랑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사랑을 회복하기만 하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서 생명나무 과일을 먹게 해 주리라. 오늘 왜 이 말씀을 내가 많이 묵상을 했어요? 땅에 있는 것을 주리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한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나와 함께 먹고 마시게 해 주리라. 오늘 그런 놀라운 주님이 약속을 주고 계신 겁니다. 뭘 하면? 네가 첫사랑을 회복하면. 근데 네가 만약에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너는 더 이상 내 신부가 아니다. 더 이상 내 교회가 아니다. 너무도 극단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너무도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하나는 아주 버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버리겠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중심이 아니고 그렇게 주님께서 첫사랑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 첫사랑 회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예수님 때문에 즐겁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웃음이 나오고 예수님 때문에 그저 좋아서 뭔가를 하고 싶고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기를 원하고 예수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고 예수님 때문에 예배드리고 오늘 우리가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는 거 너무 감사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사랑이 식어졌다면 오늘 우리는 큰 우리가 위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을 열심히 섬기는 거 너무 좋지만 사랑 없이 섬기는 거 만약에 하고 있다면 위기가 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좋아서 주님을 사랑해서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너무 행복해요. 주님 때문에 너무 좋아요. 나 주님 아무것도 없어도 좋아요. 그냥 이대로 좋아요. 핍박을 받아도 좋고 환난을 받아도 좋고 주님, 주님 내가 너무 주님 좋아해요. 오늘 우리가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엘에이의 우리 박상목 목사님, 우리 교회 첫 번째 전도사였고 우리 교회가 첫 번째 미국에서 파송한 일 점 오 세 선교사였습니다. 그 교회 여름 수양회 인도하러 갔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간증했는데 한 성도가 나와서 여성도가 간증했습니다. 아주 보니까 말라서 얼굴이 뭐 별로 살도 없고 다 그럽니다. 그런 분이 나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요 요즘 사랑에 빠졌어요. 사람들이 무슨 말인가 해서 눈이 둥그레 쳐다봅니다. 제가요 요즘 예수님과 사랑에 빠졌어요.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제가 암 말기 환자예요. 너무너무 고통이 심하고 너무너무 아파서 도저히 올라올 수 없었는데 올라왔어요. 그런데 시간 시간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가운데 제가 너무너무 예수님이 좋아졌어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다 보니까 제 아픈 통증이 하나도 없어요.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나는 좋기만 해요. 예, 그분과 그렇게 하고 헤어졌는데 그 언니가 편지가 왔어요. 언니가 안과 의사인데, 목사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 동생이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몸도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시를 써가지고 저한테 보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면 그런 거예요. 암이 들어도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아도 다 잊어버리고 예수님이 좋아서 그저 행복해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는 것입니다. 나 너에게 내 생명을 주고 너를 사랑했다. 내가 너를 사랑한 것은 내가 너와 나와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준 거다. 나 너를 사랑하기로 한 것은 너의 사랑을 받기를 원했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첫사랑으로 사랑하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말씀에 예, 주님, 저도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첫사랑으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살맛나고 예수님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고백하면서 부르짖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